국회 동행명령장 수령을 거부한 증인 김건희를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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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 위에 군림하는 증인 김건희를 규탄한다!
무엇이 두려운가? 증인 김건희는 국회 법사위에 즉각 출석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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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하라!
가서 판단하시라고. 여기 용산서, 용산서 관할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가서
제가 알기로는 제가 저쪽에서도 저희들 저희들 경찰관들이 법을 집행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네, 현행, 현행법을 체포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다른 법률을 공무집행을 하는 거라고 지금
무슨 법에 의해서 막는 거예요?
대통령 경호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대통령 경에 따라서, 법률에 따라서
동행명령장 하나 막겠다고 이 수백 명의 경찰관들 동원한 거 꼭 많은 시민들이 다니는 길이에요. 여러분들 무슨 권한으로 막습니까? 헌법재판소에 막지 말라고 돼 있어요. 정말 참 나쁜 정권입니다. 참 나쁜 사람들입니다. 이래서는 안 됩니다.
오로지 윤석열 정권의 김건희 여사만 법 위에 군림하고 있습니다. 일 차 바리케이트, 이 차 바리케이트가 뭘 의미합니까? 김건희 여사가 특권이고 성역이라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윤석열 정권이 두려워하는 것은 국민입니다. 국민 여러분, 김건희 특권, 김건희 성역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힘을 모아주십시오. 목소리를 내주십시오. 여론을 모아주십시오. 그것이 윤석열의 반민주적인 특권과 성역을 무너뜨릴 것입니다.
왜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을 불기소했는지, 왜 명품백 불법 수수를 왜 불기소했는지 검찰이 제대로 설명하지 못했기 때문에, 또 김건희의 진술을 법원에 제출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증인을 불러 법제사법위원회 이름으로 국민의 대표기관이 확인하고자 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헌법기관의 명령을, 국민의 명령을 증인 김건희는 거부했습니다. 이제 국민이 심판할 때입니다. 국민의 분노와 국민의 의지로 김건희 증인을 심판하겠습니다. 저희는 동행명령장 송달을 실패했지만 국민적 명령은 계속될 것입니다.